있는 거 같은데 누구 짱깨가 더 센지 <laughs> 겨뤄봅시다.
이 자식이.
<laughs>
안녕, 난 말을 할 수 있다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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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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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거다. 바스랑 시그마. 야.
바스 개피! 바스 컷.
아, 돌멩이 존나 세네. <laughs> 야, 이거 시그마만 있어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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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시그마 잡으면 돼.
진짜 다 잡았어.
보이야, 시그마 잡아, 시그마 잡아줘.
지금 피가 너무 많잖아.
<laughs> 아니, 화물에 붙어있어서 제가 피 채웠어.
쟤 화물 붙어도 피 안 차.
어? 차도, 차지 아니야?
그거 공격만.
어.
어, 옵치를 육면하지 않았냐?
모르겠다, 야. 나 만년 힐러라. 와, 씨, 뭔 폭딜이야.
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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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줘. 바스 개피. 아, 까비.
오빠, 제가 구해드릴게요. 빨리 도망치세요.
아, 너무 티났다.
공공오인가?
야, 이거 자리야 해야겠다.
먹혔어, 먹- 막혔어.
엉덩이. 엉덩이. <laughs> 엉덩이.
이게,
예원이 개피, 예원이 개피! 예원이 힐 받았다. 어, 이거 화물만 밀면 되겠는데?
아, 씨.
화물만 탱커가 안 죽어, 씨부럴.
예원이 엄청 튼튼함.
밀어줘.
밀었어요, 밀었어요.
밀어줘.
오빠 출발도 안 하셨나요?
그,
<laughs>
그만.
밀어줘.
야타 개피. 아, 이거 걸렸다.
이거 예원이 개피인데?
아. 형, 미안. 예. 아니, 근데 저 새끼 태양석으로 힐 오지게 받았는데?
많이 받음?
근데 억울한 게 나도 땡겨서 속으로 힐 줌.
왜 찡찡거리노, 호비티가.
<laughs> 나 말고 태양석.
인정.
나 말고 태... 아, 저 형 세금 아님.
오빠 말할 수 있다고.
<laughs> 죄송 죄송.
개잘하는 아나형, 아나하라함.
아니야, 근데 겐지 잘 썰더라.
근데 못 받을만 했어.
아, 씨.
물어보는 힐러 오랜만에 본다.
아, 이 새끼, 씨.
인성 합격이다.
야, 너 존나 아저씨다.
인성으로
씨발, 진짜 느리다, 키보드. <laughs> 그, 오토도 많아.
인성으로 합격. <laughs>
인성 합격이다.
아이 손가락이 두꺼워서 그렇다고요.
아, 개웃기다.
아,
어?
미안.
님들 채팅 치니까 진 거 아님.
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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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다.
살짝 뺨.
없어.
여기로 바꿔. 여기 여기로 바꿈. 부서짐.
아, 쟤네는 특히 왜 저런 것만 하냐?
어. 휴. 리버로 간다. <laughs>
또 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.
탱커가, 씨, 너무 깡패처럼 밀고 들어와.
근데 우리 뒤에 토르비언이랑 다 어그로 끌려가지고.
아, 걔 안 죽어.
이거 딜 지원 없어. 나 위버야.
아, 녹는데?
엉와우. 나 에너지 백이긴 한데.
힐러코 있어, 힐러코 있어. 나무 세울 수 있어. 이거 올릴게.
나무 세워야 될 것 같은데.
너 왜 또 걸려있냐고! <laughs>
<laughs>
어디 가냐고. 쟤를 힐 주고 싶은데.
일박번, 진짜.
그게 아니고 나 바빠.
아니 너 말고 저 솔저라.
나, 나는 바쁜 거 알지?
응, 알아 알아. 나 책임 나가는 거 아니겠지?
어.
<laughs>
<laughs> 주방 없는데? 삐대발수였다. 어, 씨발, 도망가야
와, 궁 진짜 잘 들어갔는데.
어.
내가 너 주방 줬어. 때려.
셋 잡았어. 리시 이거 내 팟지다.
나이스.
팟지 꺽.
아씨, 나 맨날 너 파츠 만들어주네.
<laughs>
아씨. 아,
응.
딜듀오냐?
질 차이 오진다. 이지 착하게 말해야지. 팟지 꺽.
어, 씨발.
<laughs>
씨발. 오빠랑 내가 만들어준 거야. 내가 먹고, 오빠가 힐 밴 던져주고.
아니 이렇게 해서 다 개피네? 개꿀?
이건 유주?
아, 이거 밥상 차려줬네. <laughs>
아, 신난다.